안녕하세요. 25년 전통의 부동산마트입니다. 정확한 가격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자세히 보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클로바 더빙 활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조안면 삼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전원주택은 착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강조망을 가지고 있는 멋진 주택이에요. 토지는 230평이고 건평은 61평을 가지고 있는 방 3개, 욕실 3개의 주택이에요. 마당에서 이런 멋진 풍경과 강조망을 보실 수 있어요. 이 주택은 깔끔하게 조적 건물로 지어졌어요. 그리고 외부에서 보기에도 굉장히 넓어 보이는 주택입니다. 강조망을 보면서 정원에서 식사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잔디 정원과 조경수가 잘 어울리게 심어져 잘 가꾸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죠? 그럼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의 모습이 보입니다. 마감재는 대리석을 사용하셨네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앞으로 화장실이 보입니다. 61평의 넓은 건평을 잘 활용한 공간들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6개의 큰 창으로 시원한 채광과 탁 트인 전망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너무 멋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층고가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시원한 느낌도 받고 냉난방의 효과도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거실 정중앙에 마련된 벽난로로 고급스러울 뿐만 아니라 겨울철 난방 해결 가능합니다. 현재 별장같이 사용 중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2015년 준공되었습니다. 7년 정도 되었지만 신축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주택의 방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첫 번째 방인데요. 전체적으로 주택의 도배만 다시 해도 충분히 신축 건물이 느낄만 합니다. 1층 안방에는 큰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위치는 드레스룸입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임을 알 수 있는데요. 드레스룸과 연결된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크기의 화장실이기도 합니다. 욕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나오면 바로 파우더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화장대가 있었지만 현재는 빼셨습니다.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서는 개별적으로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넓은 크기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2층에서 넓은 1층의 거실을 내려다볼 수도 있고 욕실과 싱크대도 다 있어서 2층 공간을 개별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2층의 분위기는 조금 더 아늑하고 따뜻하게 느낄 수 있게 조명의 색을 주광색 조명을 사용했습니다. 변경도 가능합니다. 다만 싱크대도 활용 가능한데 크기는 좀 작았습니다.
작은 바를 운영하는 듯한 느낌의 2층 작은 주방이었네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는 넓은 방이 있으며 채광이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1층과 2층 층별로 분리 난방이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2층도 물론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어 개별 공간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화장실의 평수도 넉넉한 편이었습니다. 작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 방인데요. 벽면 한쪽이 전부 장롱으로 되어 있어 공간을 차지한다는 느낌 없이 넓은 평수였습니다. 이 방도 참 채광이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서울에서 30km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해당 주택을 추천드리겠습니다.